안녕하세요, 캠론입니다. 오늘은 마크의 신기한 이스터에그를 알아볼 겁니다. 이 랭킹은 시청자님들의 조사와 마크 고인물들의 조언을 바탕으로 제작했습니다. 참고로 만우절이나 크리스마스 같은 한정 이스터에그는 넣지 않았습니다.
마크 최고 괴짜 유튜버 캠론.
구 위는 상하반전이 된 몹들입니다. 이름표의 이름을 디너본이나 그룸으로 바꾸어 몹의 이름표를 붙이면 몹들이 상하반전이 됩니다. 그리고 말 같은 탈 수 있는 몹들이 상하반전이 되어 타면 탄 플레이어는 상하반전이 되지 않습니다. 팔 위는 토스트 토끼입니다. 이름표를 토스트로 바꾸어 토끼한테 붙이면 토끼가 토스트 토끼로 변한다고 합니다. 토스트 토끼는 바둑이 토끼에 비해 반점이 더 크고 자연적으로 스폰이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한 유저 엑스와이젠티비의 여자친구의 잃어버린 토끼를 추모하기 위해서 추가된 이스터에그라고 합니다. 칠 위는 무지개색 양입니다. 양은 여러가지 색깔이 있지만 무지개색을 찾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름표를 잽으로 바꾸어 양에 붙이면 양이 무지개색이 되어 색깔을 바꾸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지개 양의 양털은 무지개색이 아닙니다. 육 위는 Johnny 변명자입니다. 보통 변명자는 플레이어, 철골렘, 어른주민, 떠돌이 상인을 제외한 몹들에게는 공격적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름표를 Johnny로 바꾸어 변명자에게 붙이면 모든 몹들에게 공격적인 반응을 한다고 하네요. 아, 물론 아기주민, 소환사, 환술사, 우민, 다른 변명자들, 그리고 가스트에게는 공격적이지 않습니다. 이 Johnny 변명자는 샤이닝이라는 공포영화에서 나오는 Johnny 카슨에서 영감을 받은 이스터에그입니다. 오 위는 양귀비를 주고 있는 철골렘입니다. 철골렘은 보통 몬스터들을 처치하여 주민마을을 지켜줍니다. 철골렘은 가끔씩 주민에게 양귀비를 준다고 합니다. 이 이스터에그는 천공의 섬 라퓨타라는 애니메이션 영화에서 나오는 한 로봇이 아이들에게 꽃을 주는 장면에서 영감을 받아 탄생했다고 합니다. 사 위는 물건 현수막 무늬입니다. 이 현수막 무늬는 종이와 인챈트된 황금사과로 제작할 수 있고 모장 로고의 무늬가 있습니다. 이 현수막 무늬가 모장 무늬가 아니라 물건 무늬인 이유는 바로 모장이라는 스웨덴 단어가 물건을 의미해서라고 합니다. 삼 위는 장난 언어들입니다. 마인크래프트에는 칠십 개 이상의 다양한 언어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 여기 중에서 다섯 개의 장난 언어들이 껴있습니다. 해적들이 쓰는 해적 언어, 고양이 왕국에서 쓰는 롤캣 언어, 중세 영국에서 사용되었던 셰익스피어 영어, 게르만 어근들이 있는 영어 English, 그리고 상하반전된 영어가 있습니다. 아, 참고로 제작대에서 Excited G를 검색하면 바로 해적 언어로 바뀐다고 합니다. 이 위는 숨겨진 몹들입니다. 마인크래프트에는 숨겨진 몹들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살인토끼입니다. 살인토끼는 평소 토끼와 다르게 플레이어를 공격을 합니다. 두 번째는 환술사입니다. 환술사는 플레이어들에게 화살을 쏘고 자신의 분신을 만들며 투명 상태 효과를 받습니다.
또 어려움 난이도에서는 플레이어들에게 실명 상태 효과를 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자이언트 좀비입니다. 자이언트 좀비는 좀비보다 여섯 배가 크고 체력이 무려 백입니다. 자이언트는 햇빛에 타 죽지 않고 물속에서 익사하면 drowned가 되지 않습니다. 일 위는 민세크래프트입니다. 마인크래프트를 열면 이런 타이틀 화면이 나옵니다. 하지만 영 점 영일 퍼센트의 확률로 타이틀 화면의 마인크래프트에 E와 C가 바뀝니다. 진짜 옥에 티네요.